Everyone.
Good morning, teacher.
안녕하세요.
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대양 친구들, 오늘은 팔 페이지, ET 팔 페이지 할 차례입니다. 어느덧 우리가 여섯 번째 표현을 배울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표현을 배워보기 전에 학생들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주세요.
어, 삼 학년 오 반 반장 김정준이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 오 반 장빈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삼 학년의 오 반 친구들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삼 학년들은 ET 촬영을 하겠다고 손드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어, 좀 기다려. 우리 일, 이 학년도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오늘 조금 기다리고, 그죠? 한참 기다렸죠? 예, 그러고 나서 드디어 오늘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보니까 팔 페이지, 우리 워크북도 펼-, 펼치고 팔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오늘부터는 간단한 대화를 나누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감정을 표현하는 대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주제는 위로하고 감사하기입니다. 어, 상대방을 위로해주면서 항상 감사함을 표현하는 그런 대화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준이부터 A, 비니 B 이렇게 대화를 한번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I don't know if I pass the test.
어, yes, you can keep your spirits up.
Thank you for your comforting words.
No worries.
오, 잘 읽었습니다. 예. 자, 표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금 어려운 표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외울 때 무작정 영어 발음만 막 외워서 무슨 뜻인지 모르고 외워버리면 나중에 비슷한 표현, 비슷한 단어가 나왔을 때 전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를 않아요. 선생님 보니까 표현만 막 영어만 막 외우다 보니까 교과서에서 똑같은 표현이 나왔는데도 뜻을 알아차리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뜻과 표현을 잘 연결지어서, 어, 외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어, 나 시험에 통과할지 모르겠어. I don't know. 모르겠어. I don't know. 그 다음 갑자기 if가 나오죠. 비나, 네가 아는 if의 뜻은 뭐야?
예. 제가 아는 if의 뜻은 if가 if죠 뭐.
음. 아, if가 if죠?
예.
예, 어떤 뜻이 있나요? if에?
어, 만약 뭐뭐일지라도.
어, 만약, 만약에 우리가 가정을 할 때, 아, 만약에 내가 뭐라면 할 때 if지만 여기에서 if는 어떤 뜻이냐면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아, 내가 그 시험에 통과할지 못할지. 그래서 if I will 통과하다 pass the test 이렇게 씁니다. 예, I don't know if I will pass the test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B라는 친구가 이제 어, 화이팅을 외치죠. 야, 너 할 수 있어. 위로를 해줍니다. Yes, you can. 너 할 수 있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keep your spirits up 이라는 표현을 써요. Spirit. 뭐죠? Spirit.
용기?
용기?
영혼? 자, 밑에 보면 spirit 뭐라고 되어 있어요? spirit.
어,
어,
기분,
기분.
기분, 마음.
마음, 어, 마음을 up 시켜. 너 할 수 있어. 라는 의미입니다. 스프라이트 아닙니다. 스프라이트는 뭐죠?
어, 사이다예요.
예, 사이, 사이다.
사이다죠.
사이다는 콩글리시긴 한데, cider는 어, 그 뭐냐 하면 사과 맛이 나는 그런 맥주 종류의 음료를 cider라고 하고, 어, 그래서 사이다라고 표현 안 하고 그, 그 대신 브랜드를 쓰잖아요.
음,
스프라이트라든지 세븐업스라든지, 그죠? 근데 이거는 스프라이트하고 다릅니다. 그죠? Spirit, spirit. 그래서 keep your spirits up 이렇게 하니까 상대방이 어, 고마워. 용기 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Thank you for 뭐뭐라서 고마워. 자, 뭐라서 고맙냐 하면은 따뜻한 말 해줘서 고마워 이랬어요. 그걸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따뜻한 말. Your comforting words 이런 어려운 단어가 나왔어요.
Comforting.
Comfort 밑에 comfort 한번 볼까요?
음, 위로가 되는.
Comforting. 어, 위로가 되는. Comfort 하면 편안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해주는 말 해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your comforting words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B가 갑자기 뭐라 하죠?
No worries.
No worries. 이게 무슨 뜻이야? No worries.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우리가 원래 아는 뜻은 뭐예요? No worries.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잖아요. 근데 뜬금없이 아니야 라는 뜻으로 쓰였죠. 이게 no worries가 사실은 호주에서 시작된 호주식 영어예요. No worries 이건 뭐냐면 천만에 괜찮아, you're welcome의 의미인데 호주에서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거의 전 세계적으로 다 쓰고 있습니다. 괜찮아, no worries 이렇게 씁니다. 괜찮아, 천만에 이렇게 할 때.
음.
자, 그러면 한번 바꿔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비니가 A 그리고 정준이가 B 읽겠습니다. 시작.
I don't know if it will pass the test.
Yes, you can. Keep your spirits up.
Uh, thank for your comforting words.
No worries.
예, 잘 읽었습니다. 자, 아래 그러면 위로하고 감사하기와 관련된 유용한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잘 되길 빌게. 하, 우리 삼 학년 학생들에게 다음 주부터 계속 해야 될 말일 것 같아요.
음.
잘 되었으면 좋겠어. 힘내. 왜 그렇죠? 우리 일, 이 학년 학생들 잘 모를 건데 무슨 일이 있죠? 우리 삼 학년 학생들 다 다음 주부터?
아, 저희에겐 의무 검정이라고 시험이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삼 주간 연습하잖아요. 그죠? 걱정됩니까?
당연하죠.
걱정돼요?
당연하죠.
어, 왜 걱정돼요?
어, 좀 납땜하는 게 좀 힘드니까.
어, 납땜이 힘드니까. 평소에 안 해본 걸 해야 되니까. 어, 비니는 어때요?
네, 맞습니다.
전 안 돼요.
걱정 안 돼요?
네, 당연하죠.
왜? 왜요?
합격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모든 학생들이 하면 할 수 있으니까요.
어. 와, 진짜 좋은 말입니다. 예, 아, 우리 학교 학생들의 합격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뭐가 걱정이야.
구십 퍼센트 이상.
다 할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비니가 오늘 우리 삼 학년 학생들에게 어, 위로하고 그죠? 화이팅 넘치는 말을 해주네요. 그죠? 자, 그러면 그때 쓸 수 있는 영어 표현입니다. 잘 되길 빌게. 정준아 읽어주세요.
I keeping my finger crossed.
예, 쌤이 여기 오타가 났어요. Cross 뒤에 ed가 붙어야 됩니다. Crossed. 예, 어, 교실에 있는 친구들은 고쳐주기 바랍니다. 이거를 우리 바디 language로 한번 해보세요. Keep my fingers crossed. 어떻게 하면 될까요?
My
자, finger를 cross 해보세요 한번. 어떻게 할까? 이거 바디 language가 있어요. Good luck, 행운을 빌게. 어떻게 할까요?
핑, finger를 cro- cross 아, 아 이게 행운 아 예.
오, 이겁니다, 이거. 예, 행운을 빌게. 어, I will keep my fingers crossed.
Cross. 음.
예, 요겁니다. 어, 이 바디 language를 기억하면 되겠죠, 그죠? 잘 되길 빌게. 자, 두 번째 표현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아까 비니가 한 말이에요, 그죠?
예.
영어로 읽어주세요.
You can do anything you set your mind to.
예, you can do anything. 뭐든 할 수 있어. You can do anything. 근데 어떤 뭐, 뭐, 뭐든 거냐 하면 네가 마음 먹은 you set, 세팅하는 거죠. You set your mind to. You set your mind to. 이렇게 하면 되죠. 기운내 읽어주세요. 기운내.
Keep your chin up.
Chin. Chin이 뭘까요? Chin. 우리 신체 중에 chin이 있습니다. Chin. 뭐 하면 좀 잘난 척하는 것처럼 보여요. 뭘 올리면 턱.
턱. Yes.
음.
기운내. 어, 좀 잘난 척하고 다녀. 이런 소리예요. Keep your chin up. 기운내, 화이팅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선생님이 You're welcome 너무 고리타분하잖아요. 천만에요. You're welcome 쓰지 말고 다른 표현 써보세요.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어떤 게 있는지 첫 줄 한번 읽어주세요. 정준이가.
No worries, no problem, not a problem.
네, 자, 나머지 비니가 읽어주세요.
My pleasure.
아, 어렵네요.
Pleasure.
자, 따라 읽어주세요, 비니.
Yep.
My pleasure.
아, pleasure.
야, 내가 기뻐서 하는 거예요. 제가 좋아서 하는 거죠, 뭐. My pleasure. 그리고
Not at all.
not at all.
Yeah.
별거 아닌데 뭘. 그죠? 어? 또?
Don't mention.
<laughs> 예, 자, 괜찮아요.
Me, me.
예, 자, 한번 읽어볼까요? 정준이 읽어볼까요? 별 말씀을.
Don't mention it.
Mention it, mention, 언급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아, 그 말 하지 마세요. 별 말씀을요. Don't mention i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늘 어려운 단어가 참 많죠. 예, 열심히 외우시고 이것 역시나 기말고사 범위이기 때문에 어려운 단어는 잘 체크해서 공부해주면 좋겠습니다.
Yep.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조금 있으면 의무 검정 시험을 준비할 삼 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바디 language로 한번 끝내볼까요? Keep your fingers crossed. 어, 예, good luck.
오, bye
Bye bye.
Bye bye.
bye.